안녕하세요. 화정작가입니다. 오늘은 또 좋은 소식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요새 좋은 일들이 연달아 일어나고 있어서 행복합니다. 바로 제가 레지던시에 가게 되었는데요. 정말 좋은 소식이죠? 이것도 제 버킷리스트에 있었는데 여러분 버킷리스트를 쓰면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지금부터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뮤지엄 남해 레지던시에 가게 되었습니다. 급작스럽게 내려가는 거라서 일을 정리하고 가느라 내려가기 전 일주일은 진짜 정신없이 보냈던 것 같습니다. 제 집과 직장과는 이별이지만 새로운 곳의 만남으로 인해서 설레는 기분과 한편으로는 잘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오가며 약간 심란했습니다. 우선 남해 레지던시의 입주 기간은 6월 중순부터 12월 중순까지가 입주 기간이고 최소 주 3일은 있어야 합니다. 저는 1인 1실인 줄 알았는데 와보니 2인 1실에 한 집에서 저 포함 4분이서 같이 거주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제가 레지던시 지원 과정을 상세히 설명드리자면 저는 공고일 마지막에 서류를 접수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학교가 기말시험 기간이라서 너무 바쁘기도 했고 일도 계속하는 중이어서 서류를 마지막에 냈습니다. 원래 레지던시는 입주 지원서나 레지던시 지원서의 양식이 레지던시마다 거의 있는데 여기는 자유양식 이력서와 포트폴리오, 주민등록 등본이 내는 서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의 이력서 양식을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제 사진을 넣고 제 인적사항을 적고 학력을 적었습니다. 그리고 활동 경력에 전시 경력들을 최신 시간순으로 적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렇게 자기소개서를 썼고 레지던시 입주 후 활동 계획서도 작성했습니다. 사실 레지던시에서는 레지던시에 와서 도움이 되고 활동을 어떻게 할 건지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최대한 구체적으로 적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 작품에 대한 짧은 설명들을 적고 여기 와서 주민들이나 레지던시 작가님들과 함께 할 수 있는 활동들을 적었었고요. 저는 프로그램을 3가지 정도 적었고 남해에서 제가 하고 싶은 활동 중에 하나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벽화를 하고 싶었는데 이러한 프로그램을 제가 기획자라고 생각하고 프로그램명도 정하고 대상 및 공간, 목적, 목표, 예상, 일정, 기대 효과를 적었습니다. 원래는 상세 일정을 세세하게 쓰려고 했는데 그거는 조금 너무 세세한 것 같아서 그 부분은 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서류를 내고 바로 다음날 발표 및 면접이 이루어졌습니다. 원래는 기간이 다른 기간이었지만 일정이 급박하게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면접을 보는데 제가 연결 상태가 안 좋아서 3번 정도 줌에서 튕겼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분은 질문이 없다고 하시고 끝났고, 제가 받았던 질문들은 처음에는 자기소개를 해달라고 하셔서 자기소개를 했고, 그 다음에는 공동생활을 잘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제가 쓴 프로그램이 레지던시에서 하실 프로그램 반 이상을 제가 서류에 썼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와서 작품을 어떤 식으로 진행할 건지에 대해서 여쭤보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바로 결과가 빠르게 나왔고 저도 빠르게 일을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약 5개월, 6개월간 남해에 거주하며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뮤지엄 남해는 올해가 처음 레지던시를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지원사항은 월 40만원의 지원금과 30만원의 재료비를 지원해줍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레지던시에서 생활하는 모습들이나 활동들에 관한 브이로그를 빠르면 일주일, 늦으면 한 달 주기로 업로드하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댓글은 제가 채널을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내 고향으로 날 보내줘.